왜 계란을 선택했는지. 그 진짜 별거 없어서 대기업을 다니다가 나와가지고 스토어팜이라는 걸 하다가 구운 계란 업자를 만나게 되는 계기가 있었다고.
음,
우리 홈페이지에 올리려고. 근데 그 전까지는 계란에 대해서 생각도 안 해봤고, 계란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보면 파란 포트에 계란이 왔어요, 그런 차들만 봤었는데, 미팅을 하는데 벤츠 E클래스를 타고 오더라고. 신형을. 구운 계란 업자가. 그때 한번 멘탈이 부서졌어. 왜냐면 내가 대기업 다닐 때도 벤츠 E클래스를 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 계란 하는 사람이 어떻게 벤츠를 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의문점이 생겼지. 어? 저 사람이 계란 팔면서 어떻게 벤츠를 저렇게 타고 다니지? 그래서 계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했지. 검색을 해보니까 조류독감이 터져 있더라고. 와, 이 시기에 계란 유통을 하게 된다. 계란만 있으면 계란을 무조건 구해야 된다. 이거는 계란 구하면 돈 벌 수 있겠다.
음,
나도 저 사람처럼 벤츠를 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지. 계란에 몰빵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스토어팜을 정리를 하고 네이버에 검색을 했어. 계란 농장. 근데 뭐 몇 개의 농장이 나오더라고.
어,
전화를 해봤어, 내가. 계란 유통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혹시 계란 좀 받을 수 있을까요? 근데 여러 군데 전화를 했는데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지금 조류독감 터져가지고 있는 계란 상인들한테도 계란 주기가 힘든 상황이다.
음,
지금 사장님 계란 유통하는 시기가 아니라고. 사장님이 어디에 전화를 하시더라도 못 구한다. 이런 답변이 오더라고. 네이버의 지식인에 어떤 분이 이제 계란 구한다고 서울에서 글을 올려놨더라고.
음, 음,
자기도 계란 상인인데 계란이 없어서 거래처에 납품을 못하니까 경상도나 이쪽에서 계란 뭐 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락 한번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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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이 글이 있더라고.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를 했어. 여성분이 전화를 받더라고. 계란에 대해서 내가 궁금한 거를 다 물어봤다고. 아, 지금 계란이 그 정도로 없냐. 어, 계란 지금 서울에는 어떤 상황이냐.
음,
그러니까 마트나 이런 데 무조건 계란 품절. 어디 마트를 가더라도 조류독감으로 인해 계란이 없어서 판매를 못합니다. 이런 전단지가 다 붙어 있다 하더라고.
음,
너무 궁금하니까 서울을 올라가서 이 사람을 만나려고. 올라가 보니까 같이 마트를 한 세 군데 정도 돌아다녔는데 아무 마트나 들어갔어. 전단지에 전부 다 조류독감으로 인해 계란이 없어서 뭐 계란 판매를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 붙여놨더라고.
음, 어, 음,
와, 이거는 계란만 구하면 지금 서울에 오면 내가 서울을 다 잡아먹을 수 있겠다. 경기도나 강원도, 대전, 뭐 충청도 요쪽으로, 전라도 요쪽으로 초토화되다 보니까 경상도에는 그래도 계란이 있었어.
음,
유통을 해본 것도 아니고 계란도 구하는 방법도 모르고 처음에 그 구운 계란 사장님을 그 사람한테 부탁을 하려고 내려왔지. 서울에서 내려와가지고 그 사람을 먼저 만났어.
음, 음,
만나니까 그 사람이 계란 못 구해준다더라고. 왜 그러냐면 자기도 지금 계란 팔기가 힘들다.
지금 뉴스 안 보냐? 이런 식으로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음.
지금 조류독감 터져가지고 대한민국 전체가 난리인데 계란을 구할 수 있다? 그거는 거짓말이다. 누가 무슨 말을 하든 다 사기꾼들밖에 없다. 이래 얘기를 하더라고. 계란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지. 먹은 상태에서 이 사람한테 부탁을 했지. 사장님, 계란 한 번만 대달라. 내 서울 가서 계란 유통을 한번 해보고 싶다. 지금이 진짜 기회인 것 같다. 유통하려면 서울 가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시장이 가락시장이니까 가락시장 주변에서 계란 유통을 해보고 싶다.
음.
이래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이 말리더라고.
음.
가락시장에 그 계란 하는 사람들 지금 계란 없지. 나중에 지금 당신이 올라가서 유통을 해놓더라도 그 사람이 나중에는 결국에 다시 다 빼앗기게 돼 있다. 거기에는 계란 하시는 분들, 돈 있는 사람들도 워낙 많고 구멍가게 하는 사람들도 통장에 뭐 몇십억씩 있는 사람들 천지다. 그냥 하려면 여기 밑에서 해라.
음.
알겠습니다 하고 밑에서 이제 시작을 한 거지. 내가 이 사장님한테 계란을 한 판씩 사가지고 팔아봤지.
음.
처음에는 탑차를 사야 되는데 내 돈은 한 이천만 원 정도가 있었는데 한정적이니까 처음에 계란값을 지불하고 계란을 사가야 되니까 아직 탑차 살 시기가 아니다.
음.
내가 타고 다니는 크루즈 승용차가 있었다고.
음.
그 크루즈 승용차에 뒤에 합판을 깔아가지고 실어서 배송을 했지. 일단은 명함 하나 만들어가지고 부산에서부터 아침 여섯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저녁 열 시, 열한 시까지 영업을 했어. 아무 때나 식당만 보이면 다 들어갔지. 그때는 말도 못했지. 영업에 뭐 영자도 모르니까 그냥 사장님 계란 판매하고 있는데 계란 좀 써주세요. 그럼 무조건 문전박대. 어. 아, 우리 계란 쓰는 데 있어요.
무조건.
그냥 나가세요. 계속 문전박대를 당하다 보니까 이제 말도 조금씩 이제 늘어나고 그 사장님이랑 대화를 하려고 계속 노력을 했지. 그 사장님은 바쁘고 이러니까 아 그냥 아 나가서 계란 쓰는 데 있어요. 뭐 사장님 그럼 계란 단가라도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알아서 적어주고 가세요. 이런 식이었다고. 근데 한 삼 일 정도 문전박대 당하고 나니까 내가 이제 방법을 알았지. 뭐 사장님 식당을 치우고 있으면 같이 치우고 말을 계속 붙였지. 계속 이제 말을 붙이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독한 사장님들도 이제 마음을 열더라고. 조금씩 희망을 느꼈지. 그때부터 이제 대화를 조금씩 하면서 사장님 제가 뭐 이렇게 이렇게 영업을 하고 계란 단가는 이 정도다. 한번 생각이 있으시면 한번 써달라. 이런 식으로 이제 영업을 시작했지. 한 이 주차, 삼 주차 될 때부터 명함 뿌린 거래처들이 거래처가 쫙 올라오더라고.
음.
크루즈에 실었을 때 백사십 판이 실렸어. 처음에는 뭐 배송이 한 판, 두 판, 뭐 다섯 판, 열 판 이럴 거 아니야. 근데 그거를 한 한 달도 안 돼서 백사십 판 물량을 맞췄지. 하루 나가는 양을. 그때부터 이제 탑차를 사게 됐지. 아, 이거는 이제는 사야 된다 해가지고 탑차를 사고 본격적으로 했지.